함께 하시고 성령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아침에 영의 귀를 열어주시고 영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장시간 동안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은 사람들에게 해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사태를 빨리 끝내주시고 없애주시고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이 속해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위정자들과 지도자들마다 맑은 총명과 지혜를 주시고 또 이 나라를 또 주님의 뜻대로 은혜 안에 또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이 사태 가운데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 또 건강의 어려움, 또 재정적인 어려움, 또 그 삶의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살아간 우리 성도들을 우리 주님께서 돌봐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도 오늘 이곳에 나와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음. 아, 특별히 히브리서는 아, 유대교에서 이제 기독교로 개종한 아, 유대인 크리스찬들을 대상으로 기록한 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특별히 로마에 있는 가정교회들, 물론 이제 유대인 그리스도인만 있는 것은 아니죠. 거기에는 또 이방인 크리스찬들도 있는 것이죠. 특별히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했지만 교리적으로 정치적으로 박해를 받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유대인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이 저자는 이 기독교의 그 우월함, 유대교에 있어서 유대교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계시, 또 유대교가 믿고 있는 어떤 교리보다 기독교의 교리, 기독교의 계시의 우월함, 특별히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보다 더 분명하게 말씀할 필요가 있었다는 것이죠.
아, 그래서 어, 오늘 이 본문에서 에, 구약의 계시와 신약의 계시가 네 가지 관점에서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에, 유대교의 계시와 기독교의 계시. 에, 유대교의 계시라는 거는 이제 구약 아, 성경을 믿는 아, 사람들이 유대인들이니까 아, 구약의 계시의 특징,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신약의 계시의 특징을 이제 네 가지 차원에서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대를 비교하고 있는 것이죠. 일 절에 보니까 옛적에, 그렇죠? 옛적에 구약의 계시라는 것이죠. 그렇죠? 오래된 계시라는 것이죠. 요 이 절에서 이 모든 날 마지막 날에라는 말은 신약의 계시라는 것이죠. 신약의 계시. 마지막 날에. 자, 기독교에서 종말은 언제 시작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종말. 성경에서 종말. 우리가 이제 종말을 산다, 마지막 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종말은 언제 시작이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이 오셨죠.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이 오시면서 종말이 시작이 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구약 성경의 요엘서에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하나님의 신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신다라고 그랬어요. 마지막 날에, 종말에. 그래서 종말은 언제 시작이 되냐면 하나님의 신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실 때, 성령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종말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이 오심으로써 종말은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마지막 날은 시작이 됐다. 그러므로 지금은 성경의 시대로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 어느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나요? 종말을 살고 있는 것이죠. 이 종말은 언제 끝나요? 이 마지막 때는 언제 끝나요? 예수님 재림하실 때 끝나는 거예요. 성령이 오심으로써 교회는 시작이 되는 거예요. 성령이 오심으로써 교회의 시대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성령의 시대와 교회의 시대는 같은 시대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교회가 있다는 것은 지금 우리는 종말을 살고 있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다. 음. 그러니까 구약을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는 옛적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신약의 시대, 종말의 시대를 마지막 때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옛적에 자 하나님께서 어, 계시를 주시는데 구약의 시대에는 누구에게 계시를 주셨느냐? 일 절에 보니까 우리 조상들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조상들. 여기서 우리 조상들이라는, 조상들이라는 것은 유대인의 조상이죠. 혈통적인 조상. 음. 그러나 로마서에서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우리의 혈통적인 조상은 아니지만 믿음을 가진 자는 모두 아브라함이 영적인 조상이 된다. 그렇죠? 자, 우리 조상들, 구약 시대의 조상들이다. 자, 그런데 이 신약 시대에 하나님이 계시를 주시는데 이 계시는 누구에게 주시느냐? 우리에게 주신다. 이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주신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다. 자, 그러면 구약 시대에는 누가 하나님의 그 계시의 통로냐? 예, 구약 시대에는 누가 하나님의 계시의 통로, 통로냐? 일 절에 보니까 선지자들, 예, 선지자들. 여기서 선지자들이라는 것은 어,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뭐 호세아, 스바냐, 스가랴, 학개, 뭐 하박국, 어, 또 말라기, 뭐 이런 사람들만 선지자가 아니라 음, 구약 시대에 하나님이 예, 선택하셨던 어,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로 구약의 계시의 예, 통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어, 특별히 구약에서는 많은 경우 하나님의 계시를 어, 천사들이 운반을 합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죠. 천사는 앵겔로스인데 천사라는 것은 뭐냐면 메신저다. 그렇죠? 말씀을 전달하는 자다. 음. 자, 그렇다면 신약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를 주시는데 그 계시의 통로가 누구냐? 이 절에 보니까 누구예요? 아들. 하나님의 아들 누구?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계시의 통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계시를 어떤 방법으로 선지자들에게 주셨느냐? 구약 시대에는 여기서 보니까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음. 자, 영어 성경을 보니까 어, 이거를 여러 부분을 어떻게 얘기했냐면 여러 번에 걸쳐서, 한꺼번에 주신 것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일시적으로 주셨다. 예. 그리고 여러 모양으로, 여러 모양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clears throat> 천사들을 통해서 선지자들에게 주시기도 하시고 선지자가 꿈을 통해서 또는 비전, 환상을 통해서 그 계시를 받기도 했다.
자, 그래서 구약 시대의 계시는 여러 모양 여러 번에 걸쳐서 어, 부분적으로 일시적으로 주셨기 때문에 이 구약의 계시는 부분적이고 불완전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조금씩 조금씩 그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주셨기 때문에. 예. 자, 그런데 신약 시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셨던 계시는, 어, 아들을 통해서 주셨던 계시는 어떤 계시냐면 이것은 어, 온전한 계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은 부분적으로 여러 번에 걸쳐서 주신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해서 <clears throat> 온전히 주셨다. 그러니까 아들을 통한 계시는 유일하고 완전한 계시다. 자, 그런 차원에서 자, 구약의 계시는 신약의 계시의 그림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림자가 있다는 것은 그림자가 있다는 것은 무엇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실체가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빛이 어떤 실체를 비추게 되면 거기에 반드시 그림자가 비춰지잖아요. 구약의 계시는 온전한 계시가 아니 실체를 비치는 그림자에 불과하다. 실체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계시다. 완전한 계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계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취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구약의 계시는 끊임없이 누군가를 예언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과 자, 구약의 하나님의 사람들이 누구를 예언하고 있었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구약의 계시는 온전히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의 계시는 그리스도의 구원, 구, 구원 사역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도구지. 그렇죠? 예. 구약 성경 자체가 온전하고 유일하고 완전한 계시는 아니다. <clears throat> 석가모니가 죽을 때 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다라밀경이라는 책에 이제 기록이 됐는데 석가모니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너희들은 너희들은 지금 이 캄캄한 이 어둠, 음, 그러니까 무지의 세계, 그렇죠? 구원받지 못한 세계를 이 석가모니는 어둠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너희들은 자그마한 촛불에 의지해서 이 어두움을 살고 있지만 이 자그마한 촛불은 바로 석가모니 자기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땅에 어두움을 비치는 무지와, 그렇죠? 그리고 구원받지 못한 이 세계에 내가 작은 불빛이 되어서 너희들의 어두움을 비춰주긴 하지만 장차 야소라는 분이 올 텐데, 다라밀경에 야소라는 표현이 있어요. 야소라는 분이 올 텐데 태양이 비치면 내가 비치는 이 작은 촛불은 의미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어요. 석가모니가 야소라는 분이 올 것이다. 그분은 태양이다 라고 그래요. 태양. 여러분, 해가 뜨면 여러분 촛불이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필요 없잖아요. 온 세계를 완전히 비치는데 이제 촛불은 필요 없어요. 태양이 아직 뜨기, 뜨지 않았기 때문에 이 촛불이 필요한 거예요. 어둠을 비출 촛불이. 예. 그러나 이 촛불은 태양이 뜨면 사라진다. 구약에 계시는 잠시 어둠을 비치는 촛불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라는 태양이 왔을 때 이 구약의 계시는 성취가 되고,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약은 다시 읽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이 구약은 해석이 될 수가 없어요. 성취가 될 수가 없어요. 온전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유대교에 있다가 기독교로 개종한 너희들이 왜 이 태양을 떠나서 작은 촛불에 의지하려고 하느냐? 왜 작은 촛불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너희들은 빛 속에 태양 속에 살고 있는데 왜 어리석게 이 어려움이 힘들다고, 핍박이 힘들다고 왜 다시 돌아가려 하느냐, 하려느냐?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과거에 주어진 계시의 불완전성에 의지하지 말고 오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완전하고 유일한 이 계시 안에 너희들을 거하여서 너희들의 무지를 극복하고 너희들이 예수를 통해서 온전히 구원받으라, 아, 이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계시가 완전하고 최종적인 이유를 갖는가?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아들을 통한 계시가 완전하고 최종적인 이유냐? 너희들이 유대교, 유대교로 다시 돌아갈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두 가지 이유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두 가지 이유에서. 우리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음. 아들을 통한 이 계시, 아들을 통한 이 구원, 아들을 통한 이 은혜, 아들을 통한 이 하나님의 축복이 완성됐다는 거예요. 최종적이라는 거죠. 완전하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왜 그러느냐? 아, 아들은, 그분은 누구냐? 만물의 상속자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고 그 본체의 형상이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이다. 요한복음의 빌립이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떠나신다고 하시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 제자들을 떠나신다고 하시니까 빌립이 묻습니다. 예수님, 당신이 떠나시기 전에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왜 아버지를 보여달라 구하느냐? 아들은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의 하나님을 그대로 여과 없이 비치는 광채다. 그리고 그 본체의 형상이다. 자, 그런 차원에서 아들을 통한 계시는 곧 하나님 아버지의 계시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은 만유의 후사다 이랬어요. 만유의 후사, 만물의 상속자다. 만물의 상속자다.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가 가진 능력, 권세, 영광, 계시를, 구원을 전부 다 상속받은 자다. 그런 차원에서 어, 아들을 통한 계시가 완전하고 최종적인 어, 계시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어, 아들을 통한 계시가 완전하고 최종적인 이유는 그 아들을 통해 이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이 모든 세계를 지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은 만유의 후사요 모든 세계를 지으신 창조자이기 때문에 그분은 그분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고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시는 분이다. 음. 여러분, 이 세계가, 이 우주, 이 우주를 영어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주를 코스모스라고 하잖아요. 이 세계의 질서, 이 우주의 질서. 여러분, 하늘을 바라보면 얼마나 많은 별이 떠 있습니까? 한번 밤하늘의 별을 한번 보세요. 음.
이 밤하늘에 떠 있는 이 별이 지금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래 알술보다, 모래 그 아래 그 수보다 더 많다는 거 아니에요? 바닷가에 모래가 얼마나 많아요? 태평양, 대서양. 그런데 우주에 떠 있는 별이 바닷가의 모래 알수보다 더 많대요. 자, 그런데 그것이 충돌하지 않잖아요. 질서정연하게 움직여서 서로 충돌하지 않잖아요. 별들이 충돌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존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일 년에 한 번씩 지구가 돌고 있고, 근데 그 도, 돌고 있는데 별들과 별들 사이에, 행성과 행성 사이에 부딪히질 않는 것이죠. 이게 무엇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만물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 질서를 주시기 때문에. 한 걸음 더 나가, 자, 우리의 죄를 씻는 유일한 피는 무엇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보혈이 우리를, 우리의 죄를 씻고 우리를 구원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때에 죄 없는 의인으로 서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수를 통한 계시, 우리가 믿는 이 예수를 버리지 말고 이 예수를 붙잡아야 된다. 한 걸음 더 나가, 자, 유대인들에게는 천사들이 굉장히 중요한 존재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천사들을 굉장히 숭배를 하는데, 자, 유대인들은 이 천사들이 하나님과 자신 사이의 중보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자. 자, 그리고 어, 골로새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어, 유대인들은 심한 경우 이 천사를 하나님처럼 경배하기도 했다. 천사를 숭배하는 그러한 어, 믿음이 그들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천사를 의지하고 심지어 천사들을 숭배를 하는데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주심으로 인해서 너희들이 그 천사보다 더 뛰어난 자, 자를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보내주심으로써 오히려 너희들이 의지하고 숭배하는 그 천사도 경배하고 숭배하는 자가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그 아들을 주심으로써 우리들의 믿음을 완성시키셨다. 우리의 예배를 온전케 하셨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저가 천사보다 얼만큼 뛰어남은 저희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라. 천사보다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천사보다 뛰어난 기업을 주셨다. 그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천사보다 더 높고 뛰어난 이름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저와 여러분이 완성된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우리의 구원, 우리의 인생, 우리의 행복이 완성될 수 없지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이 완성이 됐고 우리의 인생이 완성이 됐고 그리고 우리의 행복이 완성이 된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 과거로 돌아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기 이전으로 돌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을 향해 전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음? 모두 환난, 시험, 어려움, 우리들 앞에 막혀져 있는 모든 장애물과 담을 뛰어넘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주님이 주신 구원, 주님이 주신 인생의 완성, 주님이 주신 우리들의 마음의 기쁨과 평강을 가지고 우리는 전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할렐루야. 주님 뜻대로 예수가 주신 나에게 주신 구원, 인생의 완성, 또 내 마음의 기쁨과 평강, 내게 주신 그 은혜를 붙잡고 뒤돌아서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전진하시고 천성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자, 우리 주여 삼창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평강, 온전한 구원, 온전한 기쁨, 온전한 인생의 완성을 가지고 전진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